네, 안녕하세요. 김활란뮤제네프 디자이너 혜지입니다. 오늘은 핫한 스우파에 있는 댄서 머리를 보여드리려 합니다. 일단 반을 나눠주세요, 머리를. 밑에 뭐 파마기가 있으신 분들은 훨씬 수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없는 분들은 이렇게 아이롱을 말고 시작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반을 나눠주세요. 제품은 포마드랑 왁스를 좀 섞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디자이너 또 다 자기 제일 많이
묶어야 되는 위치는 너무 위로 묶는 것보다는 좀 중간으로 묶어야지 똥머리를 했을 때 위쪽으로 가지, 너무 높게 묶어버리면 얘네가 가까워져서 안 예쁠 수 있거든요. 그것만 좀 유의해주세요. 포마드만 사용하는 것보다 왁스를 같이 사용해야지 잔머리가 더 잡혀서 왁스를 같이 섞어서 진행하는 거고, 묶는 위치는 너무 튀어나온 위치에 하는 것보다 튀어나온 위치 살짝 뒤로 묶어주는 게 똥의 위치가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묶어주고 빗질을 하면서 잔머리는 최대한 안 나오게 진행해주세요. 깨끗하게.
이 양쪽의 대칭은 그냥 눈대중으로 잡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
하나 묶어놓고서는.
묶어놓고 거기 맞춰서 이렇게 양갈래로 다 묶으셨으면 뭐 얘네를 따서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돌려서 묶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크게 똥을 원하기 때문에 제품을 포마드만 발라서 굴리면서 돌리면서 진행할게요. 얘네를 돌리면서 그냥 넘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끝에 남았으면 얘네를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집어넣은 다음에 가려준 다음 핀을 찌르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실핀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유핀으로 얘네 끝에를 집어넣은 다음에 꽂아주시면 돼요.
꽂을 때 노하우는 없나요?
꽂을 때 약간 이렇게 일자로 들어갔다가 눕히면서 꽂으시는 게 더욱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해서 모양을 보신 다음에 크기가 작으면은 더 모양을 빼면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반대쪽도 해볼게요. 뭐 반대쪽을 반대로 돌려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상관없고 그냥 모양을 너무 똑같이 맞추지 않아도 예쁘고 <laughs> 자연스럽습니다. 똑같이 끝에는 안쪽에 숨겨주세요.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데 이렇게 빠진 것도 좀 자연스러워서 저는 귀엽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셀프 스타일링을 마무리해봤습니다. 스타일링을 마쳤는데 여기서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리면 잔머리를 여기서 손바닥으로 좀 굴려주세요. 이렇게 잔머리가 나오거든요. 얘네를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컬이 없으신 분들은 매직기나 뭐 반달 같은 경우로 이렇게 아이롱을 넣어주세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컬을 넣어가지고 더 귀엽게 극대화를 시키실 수 있고, 그리고 왁스나 뭐 제품 같은 걸로 발라주시면 되는데 저는 커리실 왁스로 진행할게요. 왁스를 소량을 짜서 손가락에 묻혀서 얘네를 좀 가닥가닥 느낌을 살려주면 그 두피 쪽에 바르지 말고 모발 쪽에 바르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더욱 유지력을 높게 하실 수 있고 조금 더 힙한 느낌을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좀 젖은 느낌으로 이렇게 붙여서 진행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는 뭐 투명 마스카라나 헤어 마스카라로 진행하시면 돼요. 이런 거를 묻혀서 이렇게 피부에 닿게 해서, 이게 메이크업용 투명 마스카라에서 피부에 닿아도 상관없으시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조금 닿게 해서 이마에 붙이듯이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양이 너무 많으면 안 예쁠 수 있어서 보시고 양이 너무 많으면 줄여서 뒤쪽으로 넘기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하루 종일 활동하다가 빠지거나 흐트러졌을 때.
이렇게 만졌을 때 지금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근데 만지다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얘네만 잡아서, 유핀인데 좀 작은 유핀이 있거든요. 그런 것만 이렇게 잡아서 다시 꽂아주시면 돼요. 이거는 뭐 거울이 없어도 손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깔끔하게 다시 들어가고, 그리고 처음에 고정을 많이 해놓으면은 많이 움직여도 흐트러지지 않고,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젖은 스타일로 해놨고 피부에 붙여놨기 때문에 정렬하게 춤을 춰도 망가지지 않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것도 피드백을 받아서 한번 영상으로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